네, 안녕하세요. 굿파트너스 기업성장연구소 김준영입니다. 이번 주 월요일부터 중진공 정책자금이 오픈되었습니다. 그래서 대표님들께서도 많은 상담 전화와 문의 전화를 이렇게 주고 계신데, 일 년에 한 번 나오는 이 자금, 중진공 직접 대출에 관련해서 잘 받기 위한 그런 정보들을 좀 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좀 찍고 있습니다. 우리 대표님들께서도 잘 알고 계시겠지만 이십삼 년도 삼월 일 분기까지는 우리가 선착순으로 예약을 잡고 상담을 진행을 했었는데, 이 분기부터는 정책 우선순위 이틀 동안 신청하는 모든 기업들을 대상으로 순서를 나래비를 세워서 일 등부터 그렇게 순차적으로 상담을 진행해 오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직접 대출인 중진공 자금을 잘 받기 위해서는 우리가 남들보다 좀 더 우위에 있는 그런 전략을 세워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지금부터 말씀해 드리는 그런 어, 내용들을 잘 준비하셔서 올해 당장 못 받더라도 아니면 뭐 이월달, 삼월달, 사월달을 준비하시는 대표님들께서는 지금부터 알려드리는 내용들을 좀 준비하셔서 신청을 해보시는 것들을 권해드립니다. 첫 번째, 인증입니다. 인증은 왜 중요하냐? 우리가 공고문을 보면 정책 우선순위에 들어가는 그런 내용들이 있습니다. 거기에는 여러 가지 인증들이 있는데 특히 여성기업 확인이 들어갑니다. 여성기업에 대해서 우대를 많이 주고자 그렇게 하는 것 같고요. 두 번째는 벤처 인증 또는 연구소, 특허, 이노비즈 이런 인증들입니다. 대표님들께서는 우리 회사도 연구소를 설립할 수 있을까요? 연구부를 설립할 수 있을까? 이런 생각을 하지만 저희와 같은 전문가들한테 문의를 하셔서 한번 실행해 보시는 것들을 권해드립니다. 웬만한 회사들, 특히 직원이 세 명 이상이라면 연구부 설립은 가능하시고요. 그냥 자금을 신청하는 것들보다는 연구부라든가 벤처 인증, 그런 이노비즈 인증, 이런 인증들을 채워서 가신다고 하면 똑같이 신청하신 기업들보다는 좀 더 우선순위를 받을 수 있을 것이라 생각됩니다. 보통 중진공은 제조업이나 비대면 온라인 서비스업 이런 것들을 많이 우대를 하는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좀 try를 해보기 위해서는 인증들 이런 것들을 좀 챙겨서 가시는 것들이 좋을 것이라 생각됩니다. 그리고 직전 연도에 매출이 좀 작다고 싶으시면 법인의 경우 삼월달에 결산을 하고 들어가시는 것도 방법일 것 같습니다. 보통 제조업 기준으로 매출액의 이십오 퍼센트 정도가 대출을 캐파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, 중진공이 작년부터 자금이 많이 줄어들므로 인해서 거의 캐파가 이억 정도로 그렇게 쉬워진 것 같아요. 그래서 금액은 좀 작게 주더라도 많은 기업들한테 혜택을 주고자 그렇게 정책이 세워진 것 같으니 그런 부분들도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자금을 많이 받고 싶은 게 대표님들의 마음이시긴 하시겠지만 정책상 그렇게 되다 보니 큰 기대는 하지 않고 신청하시는 것들도 방법이라고 생각됩니다. 매출 관리를 통한 결산을 통한 재무제표의 신용등급 평가에 플러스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하셔서 들어가시는 것들을 권해드리고요. 올해도 많이 경기가 힘들다고 하는데 우리 대표님들께서 이런 중진공 직접 대출이라든가 기보 신보의 자금을 통해서 자금 유동성에 대한 도움을 받으셔서 올해도 사업이 잘 번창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. 조금 첨언을 좀 드리자면 중진공 직접 대출이든 기보 신보의 간접 대출이든 한 번에 큰 자금을 받도록 준비를 하셔서 들어가시는 게 좋습니다.
왜냐하면 이 중진공이라든가 기보신보 담당자들 또한 직장인들이기 때문에 자신들의 케이피아이 점수에 득이 되는 그런 일들을 선택할 수밖에 없게 되는데, 보통의 우리 케이피아이 점수는 신청을 처음 한 그런 신규 기업에 대해서 가점이 많이 가기 때문에 우리 신규인 기업들에게 우대가 된다는 것 또한 알고 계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짧게 중진공 자금 신청에 대한 그런 팁 같은 걸 좀 드렸는데, 어, 절대로 대표님들 그냥 들어가지 마시고 주변의 도움을 받으셔서 연구부, 벤처인증, 여성기업 인증 이런 것들을 준비하셔서 들어가시는 것들을 권해드리겠습니다. 앞으로 우리 대표님들께 도움될 수 있는 그런 영상들 자주 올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조금이나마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